안녕하세요, 유아부 친구들, 강도사님입니다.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강도사님은 이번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보고 싶은 만큼 하나님께 더 기도했어요. 하나님, 코로나가 하루빨리 끝나서 우리가 함께 유아부에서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렇게요. 우리 친구들도 강도사님이 보고 싶고 선생님들, 친구들이 보고 싶고 유아부에서 함께 예배 드리고 싶다면 하나님께 매일매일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우리는 하루빨리 함께 유아부에서 예배 드릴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이제 우리 예쁜 마음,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려볼까요? 좋아요. 그럼 먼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사도신경송으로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 올려드려 보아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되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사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와, 우리 친구들 너무 감동적인 신앙 고백이었어요. 우리 친구들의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서 매우 기쁘게 받으셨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해드리는 시간이에요. 오늘도 씩씩하고 큰 목소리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친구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세요. 좋아요. 자, 그럼 신나는 구호와 함께 우리 하나님을 씩씩하게 큰 목소리로 찬양해 보아요. 사랑하는 빛나교회 유아부 친구들, 율동 준비! 빛나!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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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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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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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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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의 찬양 하나님께서 매우 기쁘게 받으셨을 거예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이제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가장 예쁜 모습으로 자리에 앉아주세요. 좋아요. 그럼 이제는 귀를 쫑긋하며 오늘은 하나님께서 강도사님을 통해 어떤 말씀을 나에게 들려주실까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들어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신나고 큰 목소리로 말씀 구호와 함께 오늘 말씀 들어가 볼게요. 자, 말씀 구호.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말씀을 들어요.
오늘의 말씀 제목이에요. 친구들 강도사님 따라 큰 소리로 읽어줄래요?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솔로몬 왕의 잘못으로 아주 크게 화가 나셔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하나 그리고 둘로 나누셨다는 내용이에요. 대체 솔로몬 왕이 무슨 죄를 어떻게 지었기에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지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님을 누구보다 잘 믿었던 솔로몬 왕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솔로몬 왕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살기 시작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 우상을 믿고 우상에게 절을 해요. 뿐만 아니라 크고 멋진 왕국을 갖고 싶은 욕심에 백성들을 자꾸만 괴롭혀요. 세상에서 제일 크고 제일 멋진 왕궁을 지을 거야. 여봐라! 쉬지 말고 더 많이, 더 일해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솔로몬 왕은 더 이상 백성들도 사랑으로 돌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솔로몬 왕을 보시고 매우 속상해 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선지자 아히야를 부르세요. 아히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히야를 통해 여로보암에게 놀라운 말씀을 들려주세요. 여로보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솔로몬 왕에게 나라를 빼앗아 당신에게 10지파를 주고 솔로몬 왕에게는 2지파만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히야는 자신의 새 옷을 12조각으로 찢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그리고 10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아히야의 말을 믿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렀어요. 솔로몬 왕은 나이가 들어 죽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새 왕이 되었어요. 백성들은 여로보암과 함께 르호보암을 만나러 가요. 백성들이 말해요. 왕이시여, 솔로몬 왕은 우리에게 매우 힘든 일을 시켰습니다. 우리의 일을 조금만 줄여주신다면 우리가 왕을 잘 섬기겠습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오히려 화를 내며 말해요. 아니, 나는 아버지보다 힘든 일을 더 많이 시킬 거야. 너희는 내 명령에 무조건 따라야 한다. 르호보암의 말을 들은 백성들이 화가 많이 났어요. 우리는 더 이상 왕을 섬기지 않겠어요. 당신은 더 이상 우리의 왕이 아니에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르호보암에게 화가 나서 그의 곁을 떠났어요. 그리고 르호보암을 떠난 사람들은 새로운 나라를 세웠어요.
만세! 만세! 여로보암 왕 만세! 그들은 여로보암을 새 왕으로 모셨어요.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솔로몬 왕. 결국 이런 솔로몬 왕의 모습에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는 슬픈 일이 일어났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기뻐하세요. 그러므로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내가 저는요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에요 라고 고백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귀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어야 함을 반드시 꼭 기억하세요. 혹시라도 아무도 보는 사람 없는데 나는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어린이가 있다면 절대 안 돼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계시다는 거 우리 친구들 꼭꼭 기억하세요. 자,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말씀에 귀 쫑긋 기울여준 우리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그럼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잘 지내고요. 우리 다음 다음 예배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강도사님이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칠 건데요. 사랑하는 친구들, 가장 예쁜 기도눈 해볼래요? 기도눈. 그 다음에 가장 예쁜 기도손 해볼래요? 기도손. 좋아요. 마지막으로 가장 예쁜 기도무릎 해볼래요? 기도무릎. 좋아요. 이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라나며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